방금 우리 아, 반주자 선생님께서 눈물을 훔치면서 <laughs> 하시면서 들어가는 거 보니까 마지막 곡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가슴이 뭉클한 마지막으로 이렇게 대미를 장식해 주셨어요. 어느덧 이천십구 년도 이렇게 저물어 가고 있고 이 십이월쯤에 한 달을 남겨둔 시점에 이렇게 가슴 따뜻해지고 가슴이 좀, 어, 먹먹해지는 그런 위안과 위로를 얻는 음악회 함께 하다 보니까 아, 이렇게 시간이 훌쩍 지나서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. 올 한해 여러분 혹시나 채우지 못한 아쉬움이나 그런 뭐 보고 싶은 그리움 이런 마음들은 음악 안에서 모두 가득가득 채운 시간 되셨길 바라봅니다. 그리고 여러분 사람과 사람이 느끼는 그런 정, 온기 이런 것이야말로 난로보다 더 따뜻하다고 하잖아요. 그런 정과 또 나눔 많이 나누는 십이월 되셨으면 좋겠고 또 가족 안에서 우리 지역 사회 안에서 그런 공동체 의식 안에서 모두가 함께, 어, 모여서 더불어 살아가면서 이 십이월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내년엔 더욱더 새로운 모습 기대하면서 이상으로 광주광역시 동구합창단 제이십삼 회 정기연주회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